엥? <laughs> 이게 뭐야?
오, 잘했는데?
<laughs> 이상해. 이게 뭐야?
아니야, 잘했어.
마지막에 더 잡아줄 걸, 그지?
잘했어.
슉. 어휴.
오, sorry.
오.
이야, 샷 기가 막힌다, 야. 이 각도 좋다. 물 도는 듯.
그냥 다 auto야, 이거는?
응.
초점이?
응. 된다. 오, 우유가 너무 많은데?
그럴까?
여기 망가졌어. 여기 확대해줘. 여기 확대해줘. 너무 잘했잖아. 음. <laughs> 맛있는데? 이번에 진짜 잘한 것 같아. 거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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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진 남겨놓을 걸.
그게?
맛은 얘가 훨씬 맛있다. 이유는 몰라.
죽었겠지, 사실.
그치, 그치, 그치. 붓고 흔들흔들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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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점점 기울고 기울고. 그렇지. 힘 빼고. 그렇지. 붓고 붓고 흔들흔들면서 몸 딱 기울고 나갈 때도 더 기울여야 돼. 아까는 우유 너가 적다 했잖아. 근데 지금은 적은 느낌 안 들지. 아까는
딱 맞네.
그치. 아까 너가 적다고 하는 거는 너가 그냥 저거를 안 기울이니까 우유가 덜 나와서 그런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딱 던지면 거기서만 따다다다다다다. 그렇지. 저거 점점 기울여야지. 그렇지. 힘 빼고. 그렇지. 내가 탕탕탕탕 4개만 해도 이쁘다고. 오빠한테 보내. 탕탕탕탕 이렇게 탕탕탕탕 봐봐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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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탕탕탕. 그치. 훨씬 이쁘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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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붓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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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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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그 기울여야지. 힘 빼고 힘 빼고. 우와 그거지. <laughs> 이거야. 그거 기다려. 이거야. 그렇지. 이거지 이거지. 안 보여. 안 보여. 기다려봐. 잘했어. 나이스. 누가 왔다. 네. 누가 왔다.